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사의 서커스 타임! 첫 번째는 훌라후프. 훌라후프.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꽤 수준급인데 그냥 여유롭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저는. 아니, 저는 이걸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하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? 줄넘기 해도 이 단 뛰기는 거뜬히 합니다만. 훗. 아, 근데 <laughs> 저 이거 계속 돌리고 있으면 안 되니까 이 안에 통과해 보겠습니다. 뭐 하는 건지 모르겠죠? 죄송합니다. 이거 원래 제가 지금 아파트 십일 층에서 이렇게 높은 곳에서 살고 있는데요. 그래가지고 지금 훌라후프 줄넘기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 훌라후프 줄넘기 훌라후프로 이렇게 돌리는 건데 그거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했는데요. 책상 밑에 들어온 이유는 풍선 꺼내러입니다. 자, 풍선 재기 시작! 자, 일단 훌라후프 이쪽으로 치워두고 하나, 둘, 안 돼! 잠깐 저쪽으로 날아갔는데? 셋. 아! 불안함의 앵그리탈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 이거 진짜 잘하는데 앵그리탈 하면 안 된다는 거를 깜빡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해볼게요. 아, 죄송해요. 또 앵그리탈 했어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무한 죄송이네요. 그냥 이거 죄송합니다. 녹음해 놓을까 보다. 어, 다시. 아, 이거 원래 진짜 잘하는데 앵그리탈 하면 안 돼서. 아, 근데 죄송해요. 계속 핑계 대가지고 진짜 앵그리탈 안 하기가 어렵거든요. 아, 이 얘기만 삼십 분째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잠깐, 여기 안으로 넘어갔어요. 이, 삼, 아, 진짜. 아, 풍선재기는 잘 못할 것 같고요. 아, 원래는 진짜 집에서 엄마가 그만하라고 할 정도로 풍선재기 되게 많이 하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오늘 이렇게 리사의 서커스 타임 마치고요. 다음엔 더 여-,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